Let me go. I don't wanna be your hero. I don't wanna be a big man. I just wanna fight with everyone else. Your
형석중에서 3년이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가장 많이 성장한 시기가 아닌가.
일단 형석중학교에서 1학년 때 실컷 놀았고요. 2학년 때 실컷 놀았고요. 3학년 때 실컷 놀면서 학교 생활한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일이 많았죠. 어쩔 땐 좋다가도 뭔 일이 생겨서 나빠질 때도 있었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생각해보면 한마디로 좋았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사고도 많았지만 굉장히 뜻깊은 학교 생활을 보낸 것 같고요.
원래는 사실 형석중학교를 그렇게 좋게 생각하는 학생은 아니었는데 초등학교 다닐 때 굉장히 다른 학교보다 자율적이고 이제 선생님들도 학생들을 의지해주는 그런 것도 많은 것 같고,
굉장히 화목해서 선생님들과 소통이 굉장히 원활한 것 같아요.
1학년 수련회 때 첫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애들하고 여행을 갔고, 그리고 같이 며칠 동안 같이 있고 같은 활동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 계기로 더 친해지지 않았을까. 그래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수학여행, 졸업여행 취소된 거 굉장히 아쉽고 속상하지만 저는 체육대회가 가장 기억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것들을 이제 주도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번 체육대회는 너무 인상이 깊었고,
애들이랑 몸도 맞대면서 운동하고 그리고 이제 피구도 하고 뭐 이제 줄다리기도 하면서 이제 힘겨루기도 하고 달리기도 하면서
체육대회 축구 1등을 기록한 적도 있고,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이 이제 가장 내 기억에 남는 행사가 아닌가 싶어. 되게 부담도 되고 한 번도 해봤던 일이 아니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잘 몰랐는데 유시우 학생회장과 이제 같이 둘이서 머리 싸매면서 딱 행사 계획을 끝내고 행사 날 들어가서 진행을 했을 때 애들 반응이 생각보다 괜찮고 애들이 다 재밌다고 해주니까 가장 뜻깊고 인상 깊었던 행사가 독립운동 기념일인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미암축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에 했던 미암축제를 2달간 전반적으로 회장단과 함께 운영 계획을 짜고,
아무래도 미암축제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미암축제나 그런 축제에서는 학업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계기는 굉장히 좋고 계속 유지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 저한테 그렇게 친구들에게 말을 해라 보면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 지냈던 9년의 시간이 계속 생각해보면 아련한 기억이거든요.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준열이는 나랑 약간 취향이나 약간 취미? 약간 그 성향이 약간 같아서 자주 어릴 때부터 자주 어울려왔고,
저는 우진이가 제일 많이 생각납니다. 1학년 때 제가 친구가 별로 없을 때 우진이가 먼저 말을 걸어줬고,
노대영이라는 친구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항상 제 장난도 잘 받아주고 티키타카하는 그런 재미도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가장 유쾌하고 재밌는 황재한 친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굉장히 끼도 많은 친구고 공부도 잘하고 굉장히 좋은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건열이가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알았던 친구예요. 그 학원을 다니면서 건열이를 알게 됐는데 9년 인생 보면 건열이가 굉장히 저에게 조언도 많이 해주고.
저에겐 우리 노유준 학생이 제일 저와 가장 친했고 이곳을 떠나도 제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친구는 현진이, 이현진이 아닐까 싶은데 내가 뭐 학업이나 이런 스트레스로 좀 힘들어할 때 되게 재미있는, 재치 있는 장난이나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좀 많이 심어준 것 같아.
최영재지. 걔 때는 좀 힘들었거든. 많이. 이걸 말할 순 없잖아. 엽서를 뿌리고 다녀서.
돌아오는 날 활짝 웃으며 만나자 하네.
저는 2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었던 오임찬 선생님이랑 진로를 얘기할 때 그때가 가장.
아무래도 저희 담임 선생님 정인탁 선생님의 도움이 컸던 것 같습니다.
1학년 때 윤일명 선생님, 따뜻한 조언을 건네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난 신유현 선생님. 내가 2학년 때 철이 없었는데 그거를 많이 잡아주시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정현욱 선생님이 아닌가. 정현욱 선생님은 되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저도 담임이었는데 제 기준으로 최고의 칭찬인 손 댈 곳도 없었습니다.
3학년 일반 가서는 맨날 호통치고 <laughs> 맨날 혼내기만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선생님을 좋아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우리 반이요? 아이들하고 좀 자연스럽게 얘기하고 장난도 치고, 사실 뭐 선생님에게 있어서 조금 장난도 치면 어떻고 말도 하다 보면 어린아이니까 실수를 하면 어때요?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과정을 보면서 저는 가장 큰 기쁨을 얻었다고 생각해요.
신문반 아이들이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 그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너무 고맙다라는 말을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전학 가서 보지 못하고 있는 세진이, 주호도 특히 기억에 남고요. 1학년 4반 그리고 올해 학생회 해줬던 친구들이 평생 기억에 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 3학년 2반이었기 때문에 저는 행운이라고 생각을 해요.
감사합니다. 3학년 1반 사랑해.
지금보다 더 힘들 거예요. 앞으로의 3년. 그럴 때 힘들 때가 발생하면 보고 싶은 친구들과 보고 싶은 선생님 그리고 소중했던 추억들을 하나씩 꺼내보는 게 큰 도움이 되거든요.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초록의 슬픈 노래로 내 작은 가슴 속에 이렇게 남아 반짝이던 너의 예쁜 눈망울에 수많은 별이 되어 영원토록 빛나고 싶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3년 동안 감사했고요. 전 갑니다. 형석중학교 강은기였습니다.